안녕하세요, 링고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연애운 타로를 가져왔습니다. 삼 개월 정도 기한을 두고 볼 건데요. 음, 싱글은 내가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을까? 연애 중인 분들은 지금 상태를 분석해본다고 생각하면서 골라주시면 됩니다. 다섯 장 중 편안하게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. 그리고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해석 들어가 봅니다. 첫 번째 카드 고르신 분들, 별 카드가 나왔는데요. 이 카드는 앞으로 희망은 있지만 다소 외로움을 느낄 수는 있는 상황이에요. 싱글인 분이라면 아직은 내 내면적인 기량을 가꾸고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게 유리하겠습니다. 이때는 쌍방의 연애보다는 짝사랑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. 또 커플이신 경우라면 한 사람이 좀 일방적인 외로움을 느낄 수 있네요. 몸이 떨어져 있거나 롱디 커플일 경우에 나올 수 있는 형태인데요. 음, 내가 바쁜 경우라면 내 연인이 외로움을 많이 느끼고 있을 수 있어요. 또 별 카드는 음악이 흐르는 장소를 상징하기도 하는데요. 클럽, 바, 또 페스티벌 같은 곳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는 있지만 아마 오래 갈 수 있는 인연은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. 이때는 싱글이라면 자기 개발이나 공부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겠고, 커플이면 한쪽이 일방적으로 외로움을 느끼고 있진 않나 체크하면서 서로 보듬어주는 일이 필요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카드 해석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아주 강한 연애운이 들어와 있네요. 지금 내 몸의 컨디션도 아주 좋아요. 또 막대기 에이스는 상당히 혈기왕성한 에너지를 뜻합니다. 이 나무와 막대기 카드가 같이 나왔으니 어, 고집도 있고 자신감도 넘치는 사람에게 대시받을 수 있어요. 혹은 내가 평소엔 안 그러는데 남에게 그렇게 대시할 에너지가 튀어나올 수도 있고요. 이게 싱글은 좀 갑작스럽게 생각지도 못한 사람과 연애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만 나쁘지 않은 선택이고요. 또 커플일 경우에도 서포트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서로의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가 있어요. 음, 나무는 다소 무뚝뚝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갑작스럽고 다듬어지지 않은 감정의 교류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또 이게 새로운 기회라 생각하시고 자신감 있게 상대방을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좀 표현에 서툰 사람이 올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 카드 리딩 해보겠습니다.
동전 칠 카드가 나왔는데요. 이걸 뽑으신 분들은 너무 생각이 많아요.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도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행동은 안 할 수 있어요. 이건 즉 그만큼 상대방의 존재가 내게 절실하지 않다는 의미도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분들은 그간의 연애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똑같은 실수를 또 하고 싶진 않아요. 그래서 상당히 신중한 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커플이 이 카드 뽑으셨다면 약간 권태기일 수 있습니다. 이미 서로에 대해 알 만큼 알고 겪을 만큼 겪어왔기 때문에 더 이상 새로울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음, 이런 상황엔 두 사람 사이에 가-, 자극이 될 만한 요소 같은 게 필요해요. 예를 들어서 둘만의 여행을 간다든가 그동안 안 가본 곳을 데이트한다던가 이런 새로운 전환의 시간이 필요하겠죠. 이 상황이 계속 이어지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이게 계속 이어지면은 이별의 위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. 이것저것 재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현상 유지보다는 결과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떤 액션이든 평소 안 해본 것들을 행, 행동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마음에 드는 분이 있으면 먼저 다가가 보시는 것도 좋고요. 거절당할 그럴 자신감은 또 필요하겠죠. 네 번째 카드 해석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카드 뽑으신 분들에게는 좀 조심스러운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지금 연애욕보다도 성욕이 굉장히 끌어넘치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. 이럴 땐 과음, 하룻밤의 실수 특히 조심하셔야 하고요. 당연히 피임도 철저히 하셔야겠죠. 왜냐면 굉장히 성적인 에너지가 강한 조합이 나왔어요. 또 바야흐로 방심하면 여자만 손해보는 시대 아니겠습니까? 피임 안 하면. 그러니까 이게 싱글이라면 상대방을 잘 알지도 못한 채 그 사람과 적정선을 넘어가는 걸 주의하셔야겠고요. 또 커플이라면 안전하게 피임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겠죠. 이게 또 데빌이 나쁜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니고 굉장히 열정적으로 커플 사이에서는 좋은 의미가 될 수 있다는 점 유념해 주시고요. 이게 또 두 카드가 너무 남자와 여자만의 결합을 강조하고 있지만 동성 커플이든 이성 커플이든 상관없이 상당히 기분 좋은 밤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. 음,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우선 뜨거운 밤은 보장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대신에 꼭 안전하고 쾌적하게 피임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카드 해석해 보겠습니다.
자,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지금 연애 생각할 틈 없이 사는 게 너무 힘드네요. 사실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어서 누가 누굴 돌볼 여력이 안 돼요. 사실 연애도 몸과 마음이 좀 편해야지 즐겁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연애를 못하고 죽는 것도 아니니까요. 돈이나 내가 할 일이 없는 게 문제지, 음, 연애를 못하는 게 먹고 사는데 지장을 주는 건 아니니까요. 그래서 이걸 뽑으신 분들은 일단 내 마음과 몸을 안정시켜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커플이라면 각자가 너무 힘들고 바빠서 작은 트러블도 그러려니 하고 넘길 수 있는 상태예요. 약간 싸울 힘조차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이고요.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연애보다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에 대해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연애운 타로 어떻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그 댓글 보고 또 제가 다음에 어떤 배열을 가져올지 생각해 볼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네, 밤에 보신 분들은 좋은 밤 되시길 바라고, 낮에 보신 분들은 카드를 토대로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